난 탁주.
난 쪼꼬.
이곳은 베개 싸움 세상!
베개 싸움 세상!
쪼꼬야, 여기서는 친구들하고 베개 싸움을 할 수 있대.
우와, 신난다!
여기 친구들하고 베개 가지고 재밌게 놀아보자.
아!
오!
오!
베개가 생겼다!
베개가 생겼다!
근데 여기 무시무시한 이 장소는 뭐야?
뭐지?
쪼꼬야, 우리 베개 가지고 전투를 벌이나봐, 진짜.
오빠, 나 좀 살려줘!
안돼, 쪼꼬야.
안 돼!
쪼꼬야, 어디서 <laughs> 쓰러졌어?
친구가 한 명이 나를 밀어서 가시에 찔렸어.
<laughs> 쪼꼬야, 내가 복수를 해줘야 되겠구만. 좋아, 저기 혹시 산타 모자 쓴 친구였니?
산타 모자에 흑빛 색깔 돌았어.
그런 친구가 지금 둘이나 되긴 한데. 자, 내가 우차! 아싸! 쪼꼬야, 내가 한 대 먼저 때렸어.
우와!
우차! 아싸! 두 번. 탁주 안 먹고 지금 안 맞고 두 번 공격 성공했고요. 세 번 공격.
우와! 좋아, 좋아.
덤벼라! 덤벼라! 무서워서 도망간다!
오오오오.
<laughs> 탁주한테 도망가네.
도망간다! 좋아.
친구들아, 나랑 싸워보자. 이리 와.
오!
탁주가 체력이 제일 많죠?
잘 도망가야 되죠?
이리 와라, 친구들. 네가 마지막이니 내가 쓰러뜨리고 우승을 해야 되겠구나.
우와!
아싸! <laughs> 탁주 우승했다.
오!
<laughs> 쪼꼬야, 내가 복수도 해줬어.
좋아, 좋아, 좋아.
<laughs> 베개를 들어라.
베개를 들어라.
여긴 뭐지?
뭐지? 왠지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.
우리가 섬에 왔는데?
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오빠.
일단 올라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지? 올라가 보자.
엄청 올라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.
올라가자. 쪼꼬 벌써 저기 올라가고 있구만.
어이구.
탁주보다 쪼꼬가 빨리 올라갔는데 내가 먼저. 어이구, 뭐야 이거. 중간부터 못 올라가는데?
못 올라가.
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? 어떻게 해야 되지? 나 여기 있어야 되겠다. 중간에. 중간에. 아, 여기 또 올라가는 데가 있구나. 중간에서 다시 올라가야 되네.
그래? 그럼.
여기도 요렇게 올라가야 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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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올라가야 돼? 여기는.
안 돼! 올라가야 돼!
여기는 요렇게 올라가야 되나? 이거 아닌데.
오빠!
뭐야? 아이고!
와!
<laughs> 아이고! <laughs> 이게 뭐야 갑자기? <laughs> 나 하늘을 날고 있는데. <laughs> 방금 뭐였어, 쪼꼬야?
못 오겠어.
<laughs> 베개를 들어라.
베개를 들어라.
뭐야?
뭐야?
쪼꼬야, 우리 되게 귀여워졌어.
아가 됐다, 아가.
아가 됐다. 여기 뭐로부터 도망가는 것 같은데?
오? 뭐지?
뭔가가 나타날 거야. 여기 친구들이 여기 올라간다. 나도 따라 올라가자.
나도 올라가.
우와, 누가 엄청 큰 망치를 들고 쫓아와. <laughs> 뭐야 쟤?
엄청나다.
얘들아 다 도망가.
오! 오!
아, 뭐야 이거 엄청 큰 망치 들고 쫓아온다. <laughs> 야, 너 아이고 쪼꼬야, 나 터져버렸어.
어딨어? 안 돼, 안 돼!
<laughs> 쪼꼬야, 쪼꼬야 도망가.
안 돼.
<laughs> 아, 네, 망치 들고 쫓아온다. 쪼꼬야 도망가.
안 돼.
아, 네, 망치 조심해.
안 돼, 안 돼, 안 돼!
망치 조심해. <laughs> 아싸, 쪼꼬 살았다.
안 돼, 안 돼.
아기 쪼꼬가 앙증맞게 도망을 가고 있는데.
밑에 아기들 다 했으면 좋겠다. 나 혼자 살아남게.
<laughs> 쪼꼬야, 이거 시간 버텨야 되는 것 같은데, 저 망치 든 애한테.
오, 저 망치 든 아저씨.
오, 저 망치 들고 막, 어이구, 또 터졌다.
오, 엄청나다!
<laughs> 쪼꼬야, 애기 2명 남았다. 쪼꼬야, 아직 엄청 시간 많이 남았는데.
어떡하지?
올라온다.
올라온다.
쪼꼬야, 올라왔어. 다시 내려갔어, 내려갔어. 쪼꼬야, 내려가지 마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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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내려가면 안 돼. 이제 내려왔는데 지금 거기 나가면 안 돼. 위험해. 그래. 쪼꼬야, 빨리, 빨리, 빨리. 안 돼. <laughs> 쪼꼬야, 너한테 올 수도 있어. 안 돼, 쪼꼬야, 그쪽 아니야. 쪼꼬야, 그쪽 아니야.
어디, 어디?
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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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오빠! 나 좀 살려줘!
아이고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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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왔다 갔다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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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<laughs> 쪼꼬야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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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아기 쪼꼬 잘한다. 아기 쪼꼬 잘한다. 점프, 점프 계속 피해. 쟤 포기하고 도망갔어, 쪼꼬야.
어디 가지? 어디 가지?
쪼꼬야, 그쪽으로 가면 안 돼.
어디 가?
<laughs> 그쪽으로 가면 안 돼.
어디 가지?
<laughs> 쪼꼬야, 지금 지붕 위로 가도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어?
쪼꼬야, 쟤 저기 집 쪽에 있어.
그래?
집 쪽으로 가지 마. 멀리 가, 멀리 가. 그렇지, 잘한다.
어디 가지?
쪼꼬야, 여기 그래. 안 돼, 너한테 온다, 쪼꼬야.
아, 너랑, 너.
<laughs> 아니다. 저쪽으로 다시 가려고 하나 봐. 아, 여기 친구 한 명 더 있었네. 이 끝에 숨어 있었구나.
어.
아기 쪼꼬가 시간을 엄청 많이 벌어줬네요. 쪼꼬 완전 잘했어.
어. 안 돼, 안 돼.
쪼꼬야 또 너한테 온다, 너한테 온다. 쪼꼬야 도망가. <laughs> 도망가.
점프, 점프! 점프만이 살 길이다!
쪼꼬야 도망가. 안 돼, 쪼꼬야 도망가. 망치 안 돼. 왜 안 돼? 망치 위험해. 쪼꼬야 도망가. 도망가. 네가 친구 2명을 살릴 수도 있어.
오빠 숨 넘어가겠어.
좋다, 잘했다. <laughs> 쪼꼬야 쟤 갔어, 갔어, 갔어.
갔어? 갔어?
응, 다른 애 잡으러 갔어.
갔어? 갔어?
우리 쪼꼬 완전 잘하네.
엄청 힘들었다.
쪼꼬야 완전 잘했어. 저쪽에는 지금 지붕 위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면서 조그만 친구들을 망치로 막 때리고 있어.
<laughs> 엄청나다. 오!
오, 쪼꼬야. 오, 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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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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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올라간다. 나도, 나도, 나도.
쪼꼬야 얼마 안 남았어 시간.
안돼, 안돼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
10초 남았어. 10초만 버텨.
좋아, 8초.
7초, 6초, 5초.
여기 찌라. 으아!
예! <laughs> 베개를 들고 달리래!
베개를 들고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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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달려! 달려! 아, 여기 베개 들고 베개 싸움 하면서 점프하는 거네.
곧. 오!
점프! 좋아!
점프!
탁주가 점프맵은 잘하죠.
오!
이쪽으로 쭉쭉쭉 피하고 이쪽으로.
점프! 점프!
뭐야 여기 점프!
어?
점프!
안 돼!
나이스! 탁주가 1등으로 가고 있어!
오빠, 나 원통에서 떨어졌어.
<laughs> 쪼꼬는 실패했지만 탁주는 쭉쭉 갑니다. 내가 쪼꼬 못 가지. 1등으로 꺼리내줄게.
잘한다. 어?
이쪽으로 여기 크리스마스구나.
우와!
우리도 조만간 크리스마스가 올 거야.
좋아, 좋아!
점프! 쭉쭉쭉쭉. <laughs> 이 정도쯤이야. 탁주한테는 식은 죽 먹기.
우와! 1등이다!
탁주 1등. 어이구, 친구들 다 떨어졌어. <laughs> 탁주 혼자서 1등.
<laughs>
<laughs> 아싸.
오!
탁주, 아이고 내가 승리해가지고 세레모니 하고 있는데 왜 때리니? <laughs> 아이고 날 질투하다니.
질투가 났나봐.
괜찮지롱. Escape 탈출이다.
탈출, 탈출!
어디로 탈출해야 되지? 이쪽으로 가봐야 되겠다.
여기 있다, 계단 오빠, 여기 있다.
이쪽으로 쭉쭉쭉. 나는 계단이, 아이고야 친구야.
친구야, 때리지 마!
<laughs> 탈출해야 된다고. 이럴 시간이 없어. 물 차오른다.
안 돼! 물 차오른다, 물 차오른다, 물 차오른다, 물 차오른다!
물 차오른다. 빨리 가야 돼.
간다, 간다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!
빨리 가야 돼. 아이고 얘들아 힘을 모아서 다 같이 탈출을 하자고.
오, 간다, 간다!
이쪽으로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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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다. 여기까지 왔고, 여기까지 왔고, 여기는 올라가야 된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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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여기 올라가자. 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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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
올라가자. 어차 어차 어차. 야, 야, <laughs> 싸울 때가 아니라고 이 녀석들아. <laughs> 자, 여기서 점프 점프.
올라간다. 가자, 가자.
됐다 됐다.
아야, 때리지 마!
<laughs> 쪼꼬 저기 넘어져 있다.
안 돼!
쪼꼬 넘어져 있다.
아, 이럴 수가.
이쪽 오른쪽으로 가야 돼 쪼꼬야.
안 돼, 안 돼. 가자, 가자, 가자.
오른쪽 볼을. 오케이. 여기 끝인가?
쪼꼬야, 어딘가 왔는데 여기 막혀버렸어.
오빠, 나 어떡하지? 물이 보여. 안 돼!
어래, <laughs> 쪼꼬야.
오빠.
쪼꼬야, 여기까지 빨리 와. 됐다.
오빠 다리가 없어졌어.
쪼꼬가 다리가 없네. 뭐야, 여기 체력 깎이고 있잖아.
뭐야, 여기?
야, 때리지 마. 내가 쓰러뜨려 버렸어, 쪼꼬야.
<laughs>
아니, 왜 사람들하고 이렇게 다 싸우고 있니?
오빠 다리가 없어.
여기 이 친구도 내가 때려볼까?
오빠.
<laughs> 친구야.
<laughs> 친구야.
<laughs> 야호!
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탁주랑 쪼꼬만 남았다.
잘했다!
<laughs> 예!
예!
무시무시한 탁조 커플이죠.
우후!
<laughs> 탁주 쪼꼬 승리! <laughs> 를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
승리!
쪼꼬야, 여기 우리가 못해본 미니게임도 아직도 엄청 많나봐.
엄청 많나봐.
다음에 와서 또 해보자.
그래.
좋아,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게임, 다음에는 어떤 게임을 할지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!
안녕!